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기 치료 끝에 <clears throat> 아직 목이 좀 잘 이렇게 풀리질 않았어요. 오늘 어, 짤 영상들 잘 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삶의 영상 일기이기 때문에 저, 저의 삶의 영상을 그냥 소소한 것까지 다 올려요. 남편이 그러고 앉아서 노는 것까지. 어, 그리고 음, 우리 손녀딸이 해, 그 클로버를 이렇게 찾았잖아요. 근데 그 아이를 힘들게 낳은 거를 처음부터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걔가 얼마나 힘들게 낳았고, 둘째도 얼마나 힘들게 낳았고, 어, 지금 오스칼님이 어, 댓글에 그렇게 힘들게 낳은 손주들인지 몰랐다고. 근데 사람들이 왜 대부분 보면은 어, 누구나 다 어, 애 낳는 건 뭐 저도 순산했거든요. 어, 수술 안 하고. 근데 얘는 이제 둘 다 이제 다 수술을 해서 난 아이들이고 피를 엄청 많이 흘렸어요. 수술을 세 번이나 하고 그 거의 다 무슨 뭐 대학병원에 가서 그렇게 했는데도 뭐 목숨이 간당간당 했었죠, 우리 딸은. 근데 하여튼 그렇다 치고 대부분 이렇게 아이들을 순풍순풍 잘 낳잖아요. 옛날에 순풍산부인과라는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그런 드라마도 있었죠. 네, 아이들 얼마나 순풍순풍 잘 낳는지. 빨래 널다가도 어른, 우리 어른들은 빨래 널다가도 내가 애를 낳았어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 정도로 애를 쉽게 낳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리고 미혼모들이 이렇게 애들을 또 쉽게 낳아요. 보면. 어, 축복받지 못할 아이들, 그리고, 그리고 그, 그 아이들 또 버리잖아요. 참 이상해, 희한해요. 정말 막 너무 원하는 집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자식을 이렇게 빨리빨리 안 주시는 것 같아. 그리고 원치 않는 집안에 그렇게 아이들을 줘서 아동 학대를 당하게 하고, 어, 그렇게, 어, 참 세상이 공평치 못한 것 같아요. 그걸 봐도. 제가 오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는 이제 어제 저녁에 저희가 이제 남편이랑 제가 이제 결정한 일이 있어요. 뭐냐, 어, 아이들한테 이제 그 설 명절, 추석, 또 생일, 뭐 이런, 어, 그런 집안의 그런 소소한 것들, 그러니까 서로 제, 지네들 생일도 그렇고 우리 생일도 그렇고 서로 생일날 축하 메시지만 보내고 축하금 주고받는 거 하지 말자. 같은 돈 돌아오고 같은 돈 돌아오고 그러거든요. 아이들 생일도 그렇고 서로 이제 그게 좀 부담, 부담되고, 나도 솔직히 부담이 돼요. 어떤 때는 아이들한테 준다는 게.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제 그거 좀 하지 말자. 그 대신 내 용돈은 니네들이 나한테 줘야 된다. 어, 용돈을 매달 아이들이 주거든요. 아들, 딸이. 저한테만 줘요. 남편한테는 안 주고. 저는 이제 나라에서 주는 돈이 없잖아요. 돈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받는 게. 나라에서 받는 게 노령연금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아, 아들, 딸이 조금씩 줍니다. 그러니까 그, 그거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생활을 이제 저 나름대로 뭐 나, 생활 한다는 게 뭐 있어요? <laughs> 저 보험료 한 개 보험 있는 거 한 개 나가고 <laughs> 그리고 이제 티비, 티비가 <laughs> 아니지. 티비는 안 보니까 이거 뭐야? 어, 전화요금, 전화요금. 전화요금 나가는 거. 그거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없애자 그랬더니 다 이제 좋아해요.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어, 솔직히 그래. 요새 추석이 뭐 이렇게 대수로운가요? 명절이 대수로운가요? 옛날에는 못 먹던 시절에 우리가 그날 한번 고기 먹고 그날 한번 옷 사 입고 신발 사주고 엄마들이 어 그리고 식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요새는 뭐 얼마나 이게 영상도 잘 돼 있고 수시로 친척들도 만날 수 있고 형제 자매들도 만날 수 있고, 옛날엔 못 만났어요. 명절 아니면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 오빠도 이거 수시로 오잖아요. 수시로. 며칠에 한 번씩 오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명절이고 뭐고. 명절에 먹는 거나 평상시에 먹는 거나 똑같아요. 그냥 똑같은 거야. 그냥 밥에 국물 뭐 이렇게 먹는 거 똑같아요. 그리고 고기를 뭐 이렇게 요새 음식들을 많이 먹지 않잖아요. 고기도 막 이렇게 옛날에는 뭐 진짜 못 먹었으니까 막 그냥 배부르게 막 먹었는데 요새는 그렇게 음식들을 많이 먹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예. 모르겠어요. 그 먹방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먹어서 어떻게 그 건강이 유지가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소식자라서 등치는 비록 있지만 많이 음식을 안 먹어요. 그렇게 뭐 이렇게 음식을 막 이렇게 막 그냥 개걸스럽게 먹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명절이나 이런 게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성묘 가는 것도 언제든지 갈 수 있고요. 옛날에는 정말 그날 아니면 갈 수가 없어요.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그리고 갔지. 어렸을 때 보면 기차 타고, 여기 우리 할아버지 산소가 소사였었어요. 옛날에 소사. 서울에서 소사를 오려면 기차를 탔어요. 서울역에서 인천, 인천 오는 소사 버스를 타고 왔다고. 근데 요새는 그런 게 없잖아요. 아니면 그냥 뭐 쉬 갈 수 있고 쉬 갈 수 있고 뭐 전철도 얼마나 사방으로 잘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너무 그걸 요새 젊은 아이들 살기도 힘들고 우리 노, 노, 노인들도 진짜 실버들도 힘들어요. 그런 거 다 따져서 뭐 하려면. 그래서 싹 없애자. 내가 우리 식구만이라도 싹 없애자. 너네 시댁은 모르겠는데 나는 없앤다. 그래서 어저께 그 가족 톡방에다 올렸습니다. 아, 여러분 가족 여러분, 아, 이제부터는 이러이러해서 어, 이런 가족, 가족의 대소사를 할 때에 축하금을 오고 가고 하는 게 없습니다. 어, 그리들 아쇼. 어.
그 대신 내 용돈은 어, 주셔야 합니다. 라고 <laughs> 내가 또 공지를 했습니다. 아, 네. 아, 그 제 용돈 또 주죠. 쬐끔이지만, 쬐끔이지만 용돈 주죠. 애들이 또 그런 또 이런 것도 겹치면은 어버이날 겹치죠. 또 생일 겹치죠. 또 몇 달 있다가 또 추석 오죠. 설 오죠. 뭐 또 크리스마스라고 뭐 어쩌고 저쩌고 또 크리스마스는 챙기질 않아. 챙기질 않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 집은 없앴어요. 모르겠어요. 그거 없애는 집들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최초가 아닌가 싶은데 모르겠어요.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그런 거 다 없앴습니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요새 안 믿는 분들도 제사는 안 지내더라고요. 제사 같은 거는. 근데 그걸 떠나서 이제는 어, 축하금도 왔다 갔다 하는 거 없이 그냥 어, 그렇게 살기로 했습니다. 어, 그랬더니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 오늘 하루 종일 마음 편한 거야. 왠지 모르게 무슨 어떤 짐을 이렇게 벗어놓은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럴 거 아니에요. 아이들도. 응. 뭐 자식 없는 사람들이야 뭐 자녀분들이 없는 분이야 뭐 그런 거는 뭐 생각 안 하시겠지만, 자녀분들이 또 한 서너 분 또 계시고 막 이러면 또 그게 얼마나 복잡합니까? 손주들 또 생일 다 챙겨줘야지 막 이러면은, 물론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부담된다고요. 그런 게 모든 게 다. 그죠? 그래서 나는 어 제가 부담을 덜기 위해서 어 없앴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laughs> 좋아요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laughs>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뭐 싫어요도 괜찮습니다. 어, 저는 싫어요 하시는 분한테도 하트를 뿅뿅뿅 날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에젤이었습니다.